안녕하세요. 보험금 판례방입니다.
루게릭병 병력자가 운전 중 가드레일을 충격 후 사망한 경우 자살 암시성 카톡 메시지를 남기더라도 과실로 교통사고 발생 가능성이 있다면 자살사망보험금은 부책인지 여부에 대하여 서울중앙지법 이천이십사 가단 오공사칠팔사일 호 토대로 명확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초사실. 망인은 이천이십삼 년 팔월 십일 십육 시 삼십칠 분경 승용차를 운전 중 도로를 진행하다가 승용차 우측 앞 범퍼 부분으로 도로 우측 인도에 설치되어 있는 교통시설물인 가드레일과 교통표지판을 충격하는 사고를 일으켜 사망하였습니다. 재판부의 판단. 관련 법리. 먼저 보험금 청구자가 사고의 외형이나 유형으로 보아 피보험자가 예견하거나 기대하지 않은 과실로 외래의 사고 발생이 가능하다는 점을 합리적으로 수긍할 수 있는 정도로 증명하면 사고의 우연성에 관한 증명을 다하여 보험자의 상해사망보험금 지급 사유가 발생하고, 반면에 이러한 경우에는 보험자가 그 사고가 피보험자의 고의에 의하여 발생한 것이라는 점을 일반인의 상식에서 합리적 의심을 배제할 정도로 증명하여야 상해사망보험금 지급 책임을 면하게 됩니다. 쟁점. 이 사건 사고가 상해사망보험사고에 해당하는지 여부. 이 사건 사고는 보험기간 중 발생한 급격하고도 우연한 외래의 사고로 망인이 상해를 입어 사망한 것에 해당한다고 봄이 타당하므로 이 사건 보험계약에서 담보하는 상해사망보험금의 지급사유에 해당하고, 피고의 주장 및 제출된 증거만으로는 망인이 고의로 자신을 해친 사실을 인정하기에 부족하며 달리 이를 인정할 만한 증거가 없습니다. 상세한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불리한 사실 내지 사정. 이 사건 사고 발생 당일 망인은 가족들과 지인들을 카카오톡 단체방에 초대한 후 아버지, 어머니 죄송하다, 그동안 고마웠고 더 이상 힘들다, 잘 지켜주겠다라는 게시글을 작성하였습니다.
망인의 친구는 위 게시글을 보고 같은 날 십육 시 사십팔 분경 친구가 카톡으로 자살암시 문자를 보냈다. 통화는 안된다는 내용으로 십육 시 오십일 분경 망인의 어머니는 아들이 자살을 하려고 하는지 전화를 안 받는다. 루게릭병이고 엄마 아빠 힘들게 한다고 나갔다는 등의 내용으로 망인의 가족과 지인들이 일일이에 신고를 하였고, 위 신고를 접수한 충북경찰청은 망인에 대한 위치 추적을 실시하던 중 이 사건 사고가 발생한 사실을 인지하게 되었습니다. 망인에 대한 검시조서에 의하면 교통사고로 인한 외상 등은 발견할 수 없음으로 기재되어 있고, 망인의 시신을 검안한 H병원 의사는 직접 사인은 미상으로 사망의 종류는 기타 및 불상으로 각 기재한 검안서를 작성하였습니다. 망인의 둘째 누나는 경찰에 출석하여 사고 발생 전에 동생이 카카오톡 단체방에 가족들과 지인들을 초대해서 자살 암시글을 남기고 연락 두절되었다. 최근에 루게릭병으로 인해 급격하게 몸 상태가 나빠져 자살 암시글을 남긴 것 같다. 블랙박스 영상을 봤을 때 충격 정도로 보아 교통사고로 인해 사망한 것 같다는 생각은 들지 않는다. 루게릭병을 앓고 있어 고개를 숙이면 호흡하는 데 어려움이 생긴다. 충격으로 인해 고개가 숙여지면 호흡을 하지 못해 사망한 것으로 보인다 라는 내용으로 진술하였습니다. 위 각 사정에 비추어 보면 망인의 사망이 교통사고로 인한 상해가 아닌 망인의 질병으로 인한 것으로 망인이 고의로 이 사건 사고를 야기한 것이 아닌지 의심이 들긴 합니다. 유리한 사실 내지 사정. 그러나 한편 망인의 시신을 부검한 국과수는 이 사건 사고로 인하여 망인의 목뼈 오 번 골절이 발생하였고 그 손상 위치와 정도를 볼 때 급성 사망을 유발할 정도의 손상이라고 보기는 어려우나 이러한 손상이 있는 경우 척수 손상 부위 아래에 위치한 신경의 일시적인 기능 손실이 발생할 수 있는 사정을 고려하여 망인이 목 부위 손상과 기저질환이 복합적으로 작용하여 사망하였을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다는 의견을 제시하였으므로 망인이 기저질환인 루게릭병만을 직접 원인으로 하여 사망하였다고 단정하기 어려운 점, 망인의 주거지와 이 사건 발생 장소와의 거리는 약 십삼 점 칠 킬로미터로 자동차를 이용할 경우 약 이십 분 남짓이 소요되는 것으로 보이는데, 망인이 루게릭병으로 인한 신체 마비 증상을 겪고 있었다고 하더라도 승용차에 홀로 탑승하여 적지 않은 시간 동안 사고 지점까지 운전하였고, 그 과정에서 루게릭병을 앓고 있던 망인의 운행 자체가 곧바로 교통사고로 인한 사망으로 이어질 만한 위험성이 있었다고 볼 만한 객관적인 정황이 드러나지 않은 점, 이 사건 사고 발생 지점 도로가 왼쪽으로 굽은 형태의 오르막길이고, 이 사건 사고로 망인이 운전하던 차량과 망인의 신체에 사망에 이를 정도의 큰 외부적 충격을 입지도 않았으므로 망인이 운행 과정에서 차량의 조향장치를 제대로 다루지 못하거나 속도 조절을 하지 못하는 과실로 이 사건 사고가 발생하였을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는 점 등에 비추어 보면 망인이 자살을 계획하고 이를 실행하는 수단으로 차량을 운전하여 이 사건 사고를 야기한 것으로 단정하기 어렵습니다. 결론적으로 보험회사는 보험 수익자에게 상해사망보험금을 지급할 의무가 있습니다. 판례 지적. 망인은 교통사고 당일에 가족 등에게 자살을 암시하는 글을 남기고 자동차를 운전하였으므로 고의로 교통사고를 발생시켰을 가능성이 상당하며, 즉 망인은 사망 가능성을 인식하고 사망의 결과를 예견하면서 스스로 용인한 것으로 보아 이 경우 보험회사는 자살 의사를 밝힌 유서 등 객관적 물증의 존재나 일반인의 상식에서 자살이 아닐 가능성에 대한 합리적인 의심이 들지 않을 만큼 명백한 주의 정황 사실을 증명하였다고 할 것인 바, 보험회사는 상해사망보험금의 지급 책임을 면하게 됩니다. 마치겠습니다. 긴 시간 시청해주신 점 고맙습니다.